한남 자신있게 하자, 자신있게.
야! 집중해, 알았어? 지환!
야, 재영이 왜?
드리블 할 땐 과감하게 하고 빨리빨리 뿌려줘.
야, 석찬!
때리잖아.
가, 석찬이 가!
시작, 여유, 여유! 2대, 2대!
석찬이 올려!
벌려, 주아, 벌려줘! 주아, 주아.
한 번에!
여유, 2대.
이찬아 내려가야 된다고요.
가운데, 주아! 낮게, 낮게! 중간! 성규야! 야, 황주아!
해, 얼른 해, 은찬아, 얼른 해!
야, 집중해라. 윤상민!
야, 재용이랑 시은이랑 바꿔.
주아야, 더 낮게, 더 낮게. 야, 김윤석 집중해! 집중해! 때리는 거 봐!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은찬이 올려.
괜찮아, 괜찮아. 야, 주아 가서 헤딩해줘. 주찬이만 올라와. 주찬이만 올라와.
은찬!
김현우!
야, 성준아, 너 일로 내려, 수비로.
괜찮은데 집중!
빨리 와. 재영이, 너 윙 가.
더 크게!
뛰어. 공격 가라고. 오른쪽에, 오른쪽. 아, 왼쪽, 왼쪽.
또 서있네. 야, 야, 안 움직여?
이재영 어디로 가야 돼?
야, 쟤 누구야?
은찬아, 볼만 보고 차.
근석아.
재용아, 일로 와.
근석아, 너 왜 혼자 있어? 네가 쟤보다 안에 있어야지.
쟨 한 발 올려.
근석아, 안에 있어야지.
쟨 한 발 올려. 더.
정기찬.
현서!
이게.
아니야, 저기 나오지 마.
받아, 현서!
앞장.
네, 시작아. 같이 가. 반대 봐라. 반대 봐라. 또 시작아, 시작아.
한 번에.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해, 위에서 해.
좋아야.
재영이.
왼쪽이지만 살짝 가운데에다가 벌려주는 느낌으로.
재영 올라가, 올라가.
지환이 혼자 힘드니까 받아줘.
찬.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현서, 몸 쓰고 해!
뭐해, 뭐해.
넷.
가자!
다음.
일로 와, line up.
아, 정우찬!
천천히 해야 돼.
내려가 빨리!
해야지! 야, 끝까지 안 할래?
유현아! 유현 잘했어!
좁혀, 유현이 좁혀! 유현아, 좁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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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패스야, 패스.
더 좁혀! 가야지! 가!
한 번에!
가.
아, 저 진짜.
우찬! 반대!
가자. 너 가, 조용해. 아니, 3이야. 지금 연결이야, 연결.
야!
너, 야, 시간이.
아, 프레싱 하라고!
예.
예!
민기야! 민기야 앞에다! 앞에서 차!
사이드 때려!
민기 한 번 더!
빨리 해라!
괜찮아, 준비해라.
야, 쟤도 왜 올라가?
성준! 성준! 안으로 당겨!
태현이 내려와.
동이 거야.
간다 이거!
가운데.
그렇지!
한 번에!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또!
사이드 내려와! 태현이!
한 번에 먹지 마.
빨리, 빨리! 더! 더! 해! 나수! 보여주라!
민경 수비 안 내려와?
하! 하!
괜찮아, 나와야 돼.
빨리, 빨리 와! 뛴다, 이거는.
뭐야?
종욱이 뭐해? 이재영 수비 안 내려가? 야 이재영, 너 수비 안 내려가냐고!
빨리 가! 짧게, 짧게!
자, 해! 종욱이야!
새끼야!
안으로, 안으로, 빨리 안으로!
해! 또 해! 올라가! 올라가!
야 이재영! 발바닥 안 된다고!
야야야야, 주변으로 내려놔, 내려놔. 여기 주아, 주아 쪽.
가! 가!
너 드리블하다 패스. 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에, 자신 있게. 왜?
성준아, 땡겨야지!
성준! 안으로 당겨! 성준! 당겨, 성준!
아, 유원아! 야, 태현이랑 둘이 뭐하니, 야!
몇 분? 안 돼! 안 돼!
이태현! 야,
재영아, 이재영, 종욱, 종욱이, 재영 같이 준비해줘야 된다고 그랬지?
야 이재영!
내려가라고.
가라고 밑으로!
니가 와! 니가 쓰잖아! 아,
나와야 돼, 나와야 돼, 한 명 나와야 돼. 또!
30번이 없는데?
괜찮아, 괜찮아, 네가 해!
30번 없는데 30번.
선수 반대로 와.
재용아! 재용아! 이재용! 재용아! 이재용! 발바닥 안 된다고.
현수야! 현수! 이거 빨리 안 되면.
동혁이! 재용이야, 왜 올려? 깡송이! 재용이 헤딩해!
야, 현수야! 현지!
형들이 내려가라고 빨리.
들어, 안으로!
형준, 땡겨! 석찬이 쪽!
올려!
동욱이 어디 있어?
머리!
사이드로, 사이드로!
예준이.
유현아! 현서!
20번 20번?
형준아! 유현아!
20번 있는 거 아니야?
동욱이 내리라 빨리 밑으로 오라 그래. 해, 앞으로!
아,
동욱!
30번 없는데?
에이!
빨리 불러!
동욱아! 동욱아 나와! 동욱! 정종욱! 동욱!
야, 안 나와! 또! 아니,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야! 또!
종욱! 종욱! 종욱!
마무리! 또 가!
동욱이 나와.
또! 나와! 태희 나와!
뭐라 그래?
태희 와! 또 와! 한 번에! 됐어! 형, 쳐! 형, 쳐! 헤딩해! 유현아, 앞으로!
가! 가!
자, 지나가!
아, 이경 수비 안 하냐 이제.
재영아! 이재영!
피한다.
팬이랑 이경이랑 바꿔.
쉔! 재영 바꿔.
상민아, 이상민.
야, 재영, 너 수비 안 할 거야?
타이밍에. 야, 쟤 강민찬.
야, 쉔이랑 바꿔.
올라와.
또 가!
괜찮아.
가! 물르지 마!
알았어?
슛!
미드필더라고, 미드필더.
가! 아니, 쏘! 가자! 가자, 갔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제 받아줘, 이제 받아줘, 이제. 도와줘, 안 돼, 안 다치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 좋아, 등져, 좋아, 등져. 바깥발, 바깥발, 바깥발. 넘겨, 좋아, 나가, 좋아, 나가, 좋아, 나가, 좋아, 나가. 넘겨.
여보세요?
반대 딱. 패스, 잘 봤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장사, 장사, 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해봐, 해봐. 야, 누구야? 야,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너 나가, 패스.
도율!
사이드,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받아줘.
던져!
걸렸어, 걸렸어.
또 한 번 더.
뻗어.
따라가, 따라가.
해!
해, 앞으로. 받아줘. 받아줘, 패스.
야, 야, 왜 멈추냐고.
아니야, 민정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민정아. 사이드 패스, 패스.
선수야! 좀 더 가면 되잖아, 천천히 해!
안 해.
반대 앞에서.
하! 하!
사이드 패스.
둘, 뻗어. 그렇지, 걸렸어.
좋아, 맞아.
한 번에!
좋아, 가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가져야 돼. 어렵잖아. 가져야 돼. 드리블. 상민이 출발. 드리블. 네가 혼자 드리블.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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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현재!
상민
성준!
좋아!
양주찬. 예진아 왼쪽이야.
아.
버무려.
현진이 올라가.
예진이만.
현진 내려와 빨리.
뭐하냐?
현진이 현진 바꿔.
그렇게 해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2대 받아줘. 2대. 괜찮아, 괜찮아. 에이, 솔로 또 네가 들고 가.
해.
자신 있게. 또 해. 그렇지. 소유, 소유.
바로 지켜.
또, 또, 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이!
주지 마.
그렇지. 해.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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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이, 맨날
주지 마. 주지 마.
도율이 불러, 빨리 도율이 불러.
좋아. 주지야.
도일, 도일!
일로 오라고, 너한테 오라고 그래. 빨리 오라고. 멈추지 말라고.
주찬, 주찬. 야, 야, 빛이, 빛이. 안 끝났어. 집중해, 알았어?
도일!
주아, 주아, 주아. 15분 앞에.
넘는다, 도일아.
봐봐, 비어있잖아 또. 괜찮니? 버리지 마. 아, 괜찮아. 잘했어 또.
터치.
도율 버려!
보고 이쪽으로 또.
너!
따라가. 무성이 기다려, 무성이 기다려.
자!
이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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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다 제껴도 돼. 한 번 더 치고 다시. 야, 오부령! 오부령!
야, 때려, 뒤에. 야.
잡아야 돼. 네가 잡아야 돼. 돌아서 아무도 없어. 1대1. 1대1. 사이드 공간. 사이드 공간. 에이, 네가 나간다. 여유.
자, 수비해야 돼.
좋아, 좋아!
아이, 언제 줄 거야?
야, 정우가 올려, 정우가.
가자, 올려! 니가 쳐, 니가 쳐, 니가 쳐!
아, 진짜!
1대1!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때려, 때려!
좋아, 한번 더! 좋았어, 좋았어!
아우리! 때려!
올려,
도현이 와!
빠르다,
빨라!
네가 쳐, 네가 쳐야 돼, 네가 쳐야 돼!
네가 빨라.
네가 쳐야 돼!
벌려, 벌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솔로, 솔로, 솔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또, 또!
구덩이 가운데 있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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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정우 good, 정우 good!
또, 사이드로! 또 가, 또 가!
더!
더 가지 마! 올라가!
지환 나와!
안 내려가, 도현아!
이대로 가운데!
마무리!
괜찮아, 괜찮아!
도현이 good! 도현이 잘했어!
예준아, 예준아 일로 와봐, 예준아 일로 와봐.
와!
일로 와봐, 예준아 일로 와봐. 지금 못하진 않았는데 이런 건 공간 있잖아. 그냥 거기다 손목 눌러놓고 뛰는 거야, 알지? 괜찮아, 지환이한테 줘. 예준아, 예준아, 예준아.
은찬아! 은찬아! 은찬 앞으로 가자.
지환아, 여기다 붙여놔.
빨리!
해. 좀만 더 줄게. 사이드. 봐봐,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이거를 준비해, 준비해.
간다 이거. 진짜.
현우 줘, 현우 줘, 현우 줘. 아, 그거 이렇게. 여유, 여유.
야, 빨리 올려!
또, 또. 1번.
괜찮아.
사이드, 사이드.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종욱이, 종욱이.
태윤이 내려와, 태윤이! 내려와!
또 안 가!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올라가!
또 올라가, 또.
예준이 올라가!
예준이 들어가.
갔다!
지환아.
마무리!
거기까지 가.
또!
정우가 해, 정우가.
빨리 해, 빨리.
사람 잡으라고 그래. 다 멘트 맞춰 있어.
야, 멘트 잡아, 멘트.
눌러줘. 빨리 빨리.
은찬이!
도열이 올라오라 그래.
은찬이 30번.
김도열이 올라오라 그래.
도열! 도열! 매겨.
내려와, 태훈이 빨리!
하프라인.
말해! 현주 바꿔 다시.
도열이 그냥 오라 그래 그냥.
현준이!
현장에서 바꿔! 바꿔!
아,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야, 정은찬 이거 놓친 거야.
바쁘셔.
젠! 젠!
어?
젠!
기다려 기다려.
야야야야, 공격 내려. 이게 주한이도 쳐져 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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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야, 또 서 있어. 또 서 있어.
도열이다. 쭉.
괜찮아요. 나도 괜찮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주한이 예준 도와줘야지.
현준이 나가!
도열아 도열아 여기 30번.
위에서 해, 위에서.
툭 뛰겠다!
두 개야.
어이 좋아. 또 또 또.
공간. 야, 크게, 크게. 야야야, 주찬이 도와줘야지. 예준이 넘겨놔.
현준이 나가, 현준이 나가. 현준이!
세게.
재용아.
가자. 주찬이 서 있네. 자기 주찬이.
성준. 또 도열이 와. 우리 거.
동아!
던져. 주찬이가 던져. 은찬이 할 거야.
아 도열이 내려 또 30번.
현준이 나가. 빨리!
더 내려가.
동현아, 은찬아 달려나면 던져.
종우가 같이 잡아야지.
밟지 말고.
재영이 안으로 와 안으로. 됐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야, 다시야. 예준이가 던져. 예준이가, 예준이가. 잠깐 출발, 출발.
다시. 뒤에서 하라고요, 다시.
괜찮아. 은찬이 하라 그래. 은찬이, 은찬이.
저 뒤에서.
은찬이 하라. 은찬이, 은찬이가 해.
더 뒤로 가라고.
뭐야, 잡아놔.
종욱이 잡아야지 13번.
잡아놔.
은찬아 일로 와. 네가 이쪽으로 와.
사이드. 반대 오픈.
보고!
던져, 종욱이. 야, 이거 아니야.
아 안돼 안돼. 은찬이가 던져.
야, 은찬 들어 있어. 던져. 야,
아 석찬이가 던져. 석찬이가 빨리 와.
한 칸씩 내려. 야, 은찬이
은찬아 은찬 라인 타.
아, 왜 안 주냐고, 저 새끼 맨날.
은찬아 라인으로 타.
15번.
라인으로 타. 라인으로 타. 빨리 가.
줄 때가 있고 할 때가 있는 거.
같이 가줘. 같이 가줘. 민이 서 있다.
줘야 돼.
야!
민이 서 있다.
어이!
너 앞에. 길게. 공간.
짠!
플레이. 플레이.
해! 해!
아, 선생님 밀잖아 지금.
한 번에!
나오면서 밀어. 야, 출발. 줘야지.
동아! 가!
아,
나가, 현준이 나가!
말하지 마.
현준이!
야, 너희는 말하지 마.
내려가 빨리 석찬!
선생님, 선생님 뒤에서 밀잖아요.
빨리 내려!
아.
종우가 안 내려가!
야, 이제 안 다치게 알았어?
종우가 어디로 가야 돼?
주찬이 괜찮아?
우리 거 아니야.
현호가 해.
재영 안으로!
현호가 해.
입으로!
주찬이 올라가. 주찬이, 아, 나도. 주찬이 올라가.
날라온다 재용아.
야.
직전이잖아 비지!
야, 저 가운데, 야, 김현우. 가운데 수비랑 저 사이에. 이상민 출발.
성준이 안으로
성재 안으로 들어와. 성재 수비해줘야 돼. 가운데 올라.
앞으로 잡아야 돼, 앞으로.
더! 더! 아, 파울인데. 도율! 도율!
야, 준서가 어디가? 정우랑 맞춰야지. 준석이 어디가?
아! 잘했어. 도율 일로 와. 머리 닦고.
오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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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민기가 차 그냥. 야, 민기가 차도 돼. 좁혀! 좁혀!
좁혀, 좁혀, 얘들아, 좁혀. 사이드, 사이드 좁혀.
셋! 해! 성준! 셋! 셋!
그렇지, 또 드리블해. 패스. 좋았어,
야, 귀찮아. 왜 이게 왜 안 되는 거야? 야, 왜 그런 줄 알아? 몸은 가만히 있고 이렇게만 가려니까 그렇지.
자, 땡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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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네가 해.
파울한다. 유찬이가 던져.
사이다, 주환아. 준서가 사이다.
슛!
클리어. 그렇지, 좋아, 좋아.
또 우찬이 또.
준석이 선택 좋았어. 그대로, 그대로. 여기가, 여기가, 여기.
라인을 가. 그냥 다 들어가. 그냥 다 들어가. 주찬. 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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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또 가. 가. 또 가. 또, 가.
빨리. 야, 넘겨.
일로 해. 유영이 내려와.
들어가, 내려와. 들어가. 수비. 들어가. 준석, 준석. 상민이 도와줘.
들어가, 들어가라.
야, 주한이 무섭다. 겁먹었다. 김주한 이거.
올라!
이거 두 개. 뺏으면 두 개. 나와야 돼.
넘기면 안 돼!
빠진다. Line up, line up, Line up, 너 빠르게, 빠르게.
재영이 벌려! 오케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